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 시간의 내용은 지금 현재 통일교 게이트가 일파만파 커지고 있고, 지금 현재 민중기 특검이 어, 그동안 그 통일교 게이트에 관련해서 수사를 했는데 지금 완전히 편파적이고 꼬리자르기하고, 또 이재명이 십이월 이일과 십이월 구일 날 통일교를 뭐 해산해버린다 뭐 어쩐다 이렇게 어, 개입을 하지 않았습니까? 말 그대로 자기들의 범죄를 조기에 진화하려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했습니다. 어쩌면 이, 이 부분에 관련해서는 이, 이 정권이 어, 동력을 상실했고 자기들의 범죄를 또다시 에, 조기에 에, 덮으려고 하는 이런 그 수작을 벌이고 있습니다. 하지만 민중기 특검의 편향된 정치권 수사는 어, 절대 에, 빠져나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어, 의혹이 민주당과 국민의힘에 똑같이 교단 자금으로 쪼개기 후원, 교인 집단 아, 당원 가입, 현안 청탁 대가로 어, 받았던 뭐 금품 수수, 어, 그리고 어, 정치자금 수수 등이 있는데, 지금 어, 국민의힘은 최소 어, 열일곱 명, 삼십 회 이상의 조사를 했지만 민주당은 하나도 없습니다. 압수수색을 어, 최소한 국민의힘은 어, 이십 회 이상을 했지만 민주당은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근데 최근 그 윤영호 본부장이 밝힌 거에 의하면 지금 현재 민주당 쪽 인사들이 상당 부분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민주당 특검은 아, 그럴 수사할 필요 없다라고 어, 해버렸지 않습니까? 특검이 특정한 상, 상황을 어, 이 범죄를 덮는 특검이 아닙니다. 이것은 여야를 떠나서 정치권 이념을 떠나서 공정하게 하라고 특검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말 그대로 범죄를 덮어버린 특검이 또 다른 범죄를 저질렀지 않습니까? 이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재명 정권의 정당성이라든가 더 이상 전국의 동력을 가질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합니다. 어쩌면 이 특, 어, 통일교 게이트에 관련해서 이재명 정권이 이것을 국민한테 납득할 만한 음, 내용을 어, 공정하게 하지 못한다면 이 정권은 그대로 끝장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정말 후한무치한 정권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.